안녕하세요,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체외충격파가 유용한 질환의 두 번째 시간으로 제가 다음 두 번째로 뽑은 부위는 어깨 통증입니다. 물론 다른 부위도 체외충격파에 매우 효과적인 부위가 많지만 어깨 통증을 또 두 번째로 뽑은 이유는 일단은 다른 부위에 비해서 체외충격파에 매우 반응을 잘 하는 부위이기 때문이고, 또 매우 많은 환자분들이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른 또 한 가지는 어깨 통증 또한 최근 많은 수술적 치료를 받고 있는데 많은 환자분들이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또 수술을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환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유용한 질환의 두 번째 시간으로 어깨 통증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깨 통증을 유발시키는 중요한 통증 유발 요소를 보면은 일단 가장 많은 환자분들이 팔을 많이 쓰는 경우가 많고요. 그 중에서도 특징적으로 무거운 물건을 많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운동이나 일을 하실 때 이 팔꿈치의 높이가 내 어깨의 높이보다 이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자세가 들어가는 운동을 하는 경우에 어깨 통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한 운동에는 배드민턴 같이 지속적으로 팔꿈치가 들리는 운동, 또 수영에서처럼 팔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면서 팔꿈치의 높이가 지속적으로 어깨보다 높이 올라가는 자세를 취하는 그런 운동들이 어깨 통증을 많이 유발시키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테니스의 서브, 그리고 배구, 야구에 던지는 동작과 같은 그러한 운동들이 또 여기에 해당하겠고요. 특정한 직업으로는 목수일을 하시는 분들, 망치질을 이렇게 하신다거나 도배를 하시는 분들처럼 천장에 도배를 하실 때 팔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을 자주 취하시는 분들이 어깨 통증을 많이 유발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어깨 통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점이 목에 의한 통증과 구분을 하는 것입니다. 목에 의한 통증의 경우 이 부위, 제가 지금 손을 대고 있는 이 부위에 통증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 부위를 만지시면서 어깨가 아픕니다 하고 병원을 내원하는데, 실제로 이 부위, 즉 어깨 관절보다 목에 가까운 이 부위는 어깨에 의한 통증보다 목에 의한 통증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깨의 통증에 의한 통증 부위를 보면은 외측, 즉 어깨 관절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어깨 관절 주위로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 부위 같은 경우는 어깨에 의한 통증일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여기서 또 유념하셔야 될 게, 외측이긴 하지만 그 통증 부위가 넓게, 위에서부터 넓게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는 목의 5번 신경에서 분지되는 신경에 의한 통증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목에 의한 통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깨 통증에 있어서 이처럼 목에 의한 통증과 어깨에 의한 통증을 잘 구분하셔서 치료를 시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깨 통증의 양상을 보면요, 다양하게 많이 나타나지만은 그걸 크게 세 가지로 제가 분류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 특정 각도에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계속 아픈 게 아니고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아! 이렇게 하시면서 아프듯이 어떤 특정한 어깨의 각도가 됐을 때 통증이 유발되고요. 팔을 또 이렇게 좀 움직이시고 나면은 통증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팔이 이렇게 들어는 지는데 전 과정에 걸쳐서 이렇게 팔이 이렇게 자연스럽지가 못하고 불편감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예 팔이 이렇게 안 들어지는 거죠. 각각에 대해서 어떠한 경우에 그러한 통증이 유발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특정 자세에서의 통증은 어떤 특징적인 자세에서, 특정 자세에서 염증 부위가 건드려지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 가장 흔한 질환이 충돌증후군이라고 해서 팔, 어깨 속에 들어있는 이 뼈와 뼈의 간격이 좁아지는 그 자세에서 염증 부위가 건드려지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겠고요. 이러한 경우는 대부분 윤활낭염이라 해서 어깨를 싸고 있는 물낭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이러한 경우 초음파를 통해서 쉽게 진단이 가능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가 석회성 건염, 즉 어깨의 힘줄에 석회가 발생을 하여 이 석회가 그 좁은 공간에서 돌과 같이 즉, 내 신발 안에 어떠한 자갈이 있다면은 지속적으로 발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듯이 이 조그만 돌이 어깨 속에서 지속적인 자극을 만들어내서 염증 현상을 일으키고요. 이 부위에서 지속적인 자극이 통증을 유발시키는 경우에 해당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자연스럽지 못한 팔의 거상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 경우는 오십견하고는 다른 현상입니다. 오십견 같은 경우는 관절 안에 유착에 의해서 특정 각도가 되면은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환자분들은 전 과정에 걸쳐서 들어는 집니다. 그렇지만은 이 들어지는 자세가 뭔가 뻑뻑한 느낌, 즉 자연스럽지 못한 이러한 운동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근육의 단축이 되겠습니다. 즉 근육이 너무 꽉 조여지면은 우리 기타줄이 너무 꽉 조여졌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튀겨지지 않는 것처럼 단축된 근육에 의해서 이 어깨 운동이 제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흔한 게 이두근의 단축이 되겠고요. 우리 어깨의 외측에 존재하는 삼각근의 이상에 있어서도 이러한 현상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가장 흔하게 수술을 하는 회전근개, 그 중에서도 극상근이나 극하근 또는 종종 소원근이 이러한 단축에 의해서 어깨의 부자연스러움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절 운동의 제한을 보이는 경우인데요. 관절 운동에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오십견이나 동결견에 해당하겠고요. 이 경우는 특정 각도 이상으로 팔이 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들어 올리다 보면 90도 정도에서 팔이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고 어깨 전체가 이런 식으로 들어지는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환자분들이 그냥 어깨 아프면은 단순히 그냥 오십견 왔습니다, 오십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실제로 오십견이라는 것은 이러한 유착성 관절낭염에 해당하는 것으로 팔이 이렇게 들어지면 안 됩니다. 팔이 이렇게 완전히 들어진다면은 이것은 오십견이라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방금 보았던 모든 이러한 질환에 있어서 체외충격파는 매우 좋은 효과를 내는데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또 많이 관심을 갖는 이 회전근개, 어깨 근육의 파열의 치료에 있어서는 체외충격파가 어떠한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가 파열되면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 수술을 결정할 때 일단 나이를 고려를 하셔야 되겠고요. 고령의 환자에서는 재파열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수술을 하지 않고 치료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러한 환자에서 체외충격파가 어떠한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제게 오는 많은 환자분들 중에 전혀 회전근개가 보이지 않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환자분들을 보면 주로 어깨 이 부위에 지속적인 통증을 호소를 하십니다. 그 이유는 회전근개가 팔을 들어 올릴 때, 처음에 들어 올리려고 할 때 이 회전근개 역할이 중요한데요. 이 회전근개의 기능이 없어지면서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실 때 목의 이 근육이 먼저 과도하게 잡아당겨줘야지 들 수 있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전근개가 파열되신 분들은 목을 당겨주는 이 근육의 이상으로 인해서 여러 통증이 유발이 되는데, 이러한 환자분들에서 이두근과 더불어 목 근육을 치료를 해주면은 보다 더 쉽게 통증 없이 어깨 관절 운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회전근개가 파열됐다고 해서 어깨가 반드시 통증이 유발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회전근개가 없다고 해서 팔을 쓰기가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수술적 치료를 받기 전에 비수술적 치료를 시행해 보고 그래도 통증이 또는 운동 기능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그때 수술을 결정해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에서 완전히 회전근개가 파열돼서 기능적인 문제가 있다면 빨리 수술을 해서 더 좋은 수술 결과 그리고 더 좋은 예후를 만들어내는 게 바람직한 치료 방향이 될 것입니다. 수술적 치료를 받은 환자에서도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을 하고 지속적인 통증이 유발되시는 환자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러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수술적 치료 또한 의사에 의해서 손상을 주는 것입니다. 이 손상을 주게 되면은 그 주위에 근육의 단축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러한 단축이 통증을 더욱 조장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자분들에서 체외충격파의 치료는 관절 운동의 빠른 회복과 더불어 통증을 매우 경감시킬 수 있는 좋은 재활치료의 도구가 되겠습니다. 앞서 말한 이 네 경우 모두에서 체외충격파는 매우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염증들이 발생했던 그러한 어깨 통증에서 주사 치료를 받고 주사 치료 후에 남아있는 통증에 대해서 체외충격파를 시행을 해준다면은 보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뿐더러 추후에 어깨 통증이 재발하는 재발률을 낮출 수 있는 매우 좋은 치료가 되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 경우처럼 팔을 들어 올릴 때 이렇게 전체 관절 운동 범위에서 통증이 유발되시는 분들은 체외충격파 자체가 매우 좋은 치료가 됩니다. 이런 환자들에서는 다른 여타의 치료에 대부분 반응을 안 하는 경우가 많고요. 체외충격파에서 매우 좋은 효과를 내고 그 치료 효과 또한 매우 빠르게 나타내는 아주 좋은 치료가 되겠습니다. 회전근개가 완전 파열된 환자에서 완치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은 체외충격파 치료는 이러한 환자분의 어깨 운동을 보다 더 수월하게 만들 수가 있으며 통증 또한 많이 경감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환자분들에서도 수술을 받기 어려운 경우 보존적 치료로 매우 좋은 치료 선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술을 받은 환자에서 수술 후에 재활치료로서 관절 운동의 빠른 회복과 더불어 통증의 경감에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체외충격파가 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바와 같이 어깨 통증에 있어서 체외충격파는 매우 다양한 경우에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치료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환자분들에게 있어 어깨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체외충격파를 통해서 호전 여부를 확인하신다면 불필요한 수술을 하는 것을 피할 수가 있는 매우 좋은 치료 옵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